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게. 아, 도맨 운 없네. 이클이 없네.
ASL 시즌 십삼.
캐논 먼저 올리면서요.
형 육링이지.
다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명운이 형 잘하네. 인정. 이거 투링 찍는 저거 진짜 많은데 내가 진짜 제일 원하는 게 육링 찍는 거예요.
김명운 선수는 네 시 쪽에 추가 처리 올렸고 저글링 나오는 타이밍까지 확인.
명운이 형 이겼어, 이 판. 아, 이거 육링 가만히 서 있으면 돼요. overlord가 보고 있기 때문에 드론이 몇 기 나온지 알 수 있죠?
네.
아니, probe가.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돼요.
확인하고 있습니다. 김명운.
probe가 네 기 정도 나올 거예요, 지금.
확실히 저글링은 출발을 미리 저글링 출발을 미리 모으면서 타 스타팅 쪽 앞마당을 우선적으로 가져가는 그런 전략적인 대응을 프로토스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만히 서 있어, 형. 제 말을 일단 첫 번째부터 들었기 때문에 형 그냥 가만히 일단 서 있어봐.
네.
서 있어, 그냥. 무리하지 마.
오, 동원 선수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어차피 zealot이 뜨려면 한참 뒤에요. 형 뚫으려고 하지 마.
배치
어차피 쟤네들이 돈을 못 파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돈을 못 파면 뭐냐, 백오십 원의 손해만큼 돼요.
되고
그렇지, 한 개 더 나와야 돼요. 토스 네 개가 나와야 돼요, 육링한테.
안 되죠?
이거 저 본질 probe 신경 쓰지 마.
톡톡 건드려 보려는 그 액션들을 있습니다.
이러 뺄 때는, 뺄 때 게이트에 보이면 안 되지.
네. 저글링으로 상대방을 가둬놓고 그다음에 이제 정찰을 최저, 최소한으로 probe에 의한 정찰이라든가 뭐 유닛에 의한 정찰 이런 것들을 훼방 놓은 상태에서
그렇지. 아, 빼는 척이에요. 김명운 잘해, 오늘. 오늘 김명운 이 판 이겼어, 제가 보기에.
욕심 부릴 만한 곳으로
오,
형 다크 드랍 의식 안 해?
스타팅 같은.
이야.
아니, 스타팅 먹을 때는 다크 드랍을 무조건 의식해줘야 돼요.
통해서 여기 오오오오.
예, 전장이 굉장히 지금은 넓어진
네.
한기 한기?
상황이라서 예, 요 지역 멀티 지금은 견제하고 있는 와중에 다크가 들어가서 예, 요 지역에 있는 드론을 또
이런 압박은 좋아요, 지금.
야.
썰어낸다면은 예, 확실히 도재욱 선수가 어, 도재욱 선수의 노림수가 잘 들어간
자, 압박하면서 드론 쭉 짠 거거든요?
네.
거죠.
여기서는 제 놓치면 깜짝이죠.
형, 반응 언제 할 거야? 드론 보냈잖아.
아, 위에서
아,
드론
전투가
굉장히 와,
보냈잖아. 언제 반응할
예,
이거 못
거야?
위에서 전투 이슈가 있어요.
빼죠, 못 빼죠. 이런 못 빼요.
다크가
와, 양방향이에요.
두 군데 두 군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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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양방향이 야, 양쪽이면은
아니, 형 뭐해?
네.
분명히 두 군데 모두 다 지금 이득 볼 수 있는, 아, 이쪽은 잘 뺐네요.
와. 야, 그래도
예측을 잘했습니다. 이게 결국은 하나하나 넓은 범위에 떨어지게 되면은 양쪽 모두에서 이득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얘네도 유리해요.
네.
와, 본진 쪽은 대응을 잘했어요.
형 뭐해, 히드라. 아니, 다시까지 빼야지.
사이에 이공육들이 히드라 좀 에어싸면서 잡아내고 컨트롤 못하게.
아, 아, 이거 오늘 게임 개 안 되나 본데?
네. 와.
저그가 갖고 있던 주도권을 지금은 상실했죠.
뭐해 지금?
이건 진짜 충격적인
예. 오오오.
히드라 싸워!
와, 야야야, 이거를 오버를
다크 드랍.
아니, 본진 안 보고 있잖아 지금 어차피.
오버를 박으면
네.
어,
야야야.
아, 주변에 오고 있는 게 없어요.
아, 형 많이 아쉬운데 이거.
그러면 자, 여기 좀
본진 쪽도
아이고, 근데
종이가
이거 살리는 것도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진출해도 우승 못할 것 같다, 딱 봐도.
네.
스트레스입니다.
자, 여기서 overlord 하나가 오면서 그래도 이 공격이 좀 막아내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야, 멀티를 방해하지 않으면 옵저버 기능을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지금 본인 막는 것보다 남을 뭔가 터는 그 느낌이 너무 커.
네, 이제 조금 있으면 물량 터져 나옵니다.
high templar
templar까지 준비가 돼 있고, 오, 김승.
재욱이 형 뭐야? 왜 템 없이 왔어?
물량의 양 자체는 많지 않은데
드라 사업도 안 됐는데?
네, 머리 위로 그냥 바로 떨어져요.
재욱이 형도 마음 왜 이렇게 급해?
스톰 두방 쓰고 나가겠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다크로 털었잖아. 한 번만 뽑고
네.
잘 피했어요.
왔어야 되는데 이거 마음 너무 급하게 왔는데?
자, 두 번째 잘 피했어요.
자, 여기 있는 병력 뒤에서 예, 오, 러커들이 와서 길막.
와, 뭐. <laughs>
아, 재욱이 형 마음 존나 급하다.
와, 뒷길을 막아버렸어요.
네.
아니, 지금 아직 하이브를 안 갔기 때문에 턴은 토스턴이야.
아, 김명운도 지금 이 열두 시 쪽으로 지금은 lurker를 들여보내면서 열두 시 지역이거든요.
아, 토스 좋아졌다가 다시 안 좋아졌어.
네,
자, 그러나 이제 옵저버가 나왔기 때문에 예, zealot이 정리를
아니, 좋아진 건 아니지만.
드시죠.
아, 저거 영러시죠.
네, templar 잡아 먹었다 이거죠?
이게 조합이 깨져가지고.
각을 봅니다.
하나 하나.
예.
자, 칠십이.
자, 이제 한 방이 준비가 된 상황에서요.
네.
와, 이게 능선 쪽으로 한 방.
한 방으로는 안 되죠. 아까 그 템이랑 드라바 다 이런 게 너무 크다.
오, 날카롭게. 자, dragoon들이 좀 많아서요. 러커는
이게 원래 후속이 질템이어야 되는데.
아, 여세를 몰아서 이게 로
어어어, 야, 이게
아, 이게 코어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사업이 좀 안 된
와, 뒤에 신중하게 하나 왔죠?
아, 이거 뚫려요.
듯했거든요.
예, 여세를 몰아서 내려갔었던 아, dragoon과 high templar의 조합이 이득을 못 보는 가운데 열두 시 쪽으로 침투했던 러커가 추가 멀티라든가
끝났어. 아까 저 드라템 잃는 순간 끝났어. 그냥 게임 끝이야.
네.
이런 부분을 다 훼방을 놓으면서
아니, 오프라인에 떠는 것보다 재욱이 형 그냥 항상 불리하게 시작해.
아, 선수가 공격적이었고 예, 진짜 좋았었는데
오프라인을 떤다기보다 그냥
네.
과감한 이 공격 자체가 실수로 돌아가게 되면서 역습에 그냥 성공했죠.
초반의 그림을 너무 안 좋아.
체제 입구 뚫어내면 승리했다는 김명운 선수 일 대 영 끝났습니다. 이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워낙 이제 경험치가 많고 어, 노련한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와, 재욱이 형 저랑 개념 똑같죠? 인정. 제 이거 제가 제 거를 들었을 수도 있고 본인이 느꼈을 수도 있고.
오.
넥서스예요.
제가 어제 홍덕한테 이제 프로리그에서 개념 주입을, 주입을 시켜서 홍덕이가 깔끔하게 이겼죠.
네, 굴리면서 시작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코어 마당에 지어야 돼 이러면.
정찰 병력을 통해서 입구 쪽에 나오는 병력 타이밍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고
상대가 larva 안 아끼고 저글링을 한 쌍만 뽑기만을 좀 바랬을 것 같은데요.
이러면 이제 이 드로, 아니 probe가 피 있는 상태에서 저글링이 두 개가 다 뛰면 마당에 hatchery를 방해할 수가 있고, ling이 안 뛰면 probe 안 나와도 돼요.
나오는 거 한번 지켜보고 있는 드론 그리고 저글링 두 기.
자, 이거 두 개 뛸 때 이제 아직 삼 병은 전이라서
오.
아, 지금 한 판만 지면 끝나는 상황이었거든요.
짚고 못 가기 때문에
네.
probe 밑으로 가야지. 형 밑으로.
이런 과감한 선택.
아, 이것도 아쉬운데 밑으로 밑으로 빼.
좀 배짱 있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 따라와라 이거죠.
아, 마당 방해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이것 좀
네.
계획대로 됐습니다.
아쉬워요.
넥서스를 바로 상대 본진에 붙어 있는 상황에서 넥서스를 바로 질렀는데
저 마당 방해를 지금 안 한 게 조금 아쉬워요.
아.
자, 난입만 막아낸다면.
어차피 이걸 난입 막아내고 어차피 마당에 붙이면 딱 되거든요.
네, 막아야죠, 막아야죠. 오, 갈아버려야죠. 오.
갈렸어요.
네, 오.
이제 넥서스 다 터지는 거라서 이거 어차피 큰 부담이 없어요 토스는.
난이 갈렸거든요.
근데 아쉽다.
완성됐고.
아까 그게 마당 방해를 못한 게.
자, 상대가 지금 확장 가져가는.
합니다.
네.
뮤탈리스크에 저게 뒤지면 뮤탈 뽑았지, 그치?
자원을 이만큼 먹는 상황에서 필요 건물이 다 올라갔기 때문에 저그가 어떤 카드를 선택을 하든 그건 저그 마음이거든요.
이게 뮤탈로 zealot이 뒤지면 zealot이 망해요. zealot 쫓아가지.
어, 찌르러 좀 들어갑니다.
ling도 오고.
네 개. 여기는 sunken 하나가 지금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오, 그냥 무시하고 드론만 때리고 있어요.
이거 드론 뒤져도 이제 드론 쭉 째면 돼요.
오, 드론 최소 세 기 정도 잡았죠?
네. 자, 들어가서 더.
이제 저 zealot 또 쫓아가고.
자, 여기도. 하지만 여기는 저글링과 sunken 공사가 돼 있어요.
뮤탈 뭐해? 이거 지켜야지.
와, 갔다 다시 오기.
아, 근데 이거 드론 죽어도 zealot
여기 때리기, 때리다 또 때리기.
자, 어, 드론 잘 지켰어요.
잡는 게 이득이야 솔직히 저거는. 이제 육 회
오.
아, 가스캐논 드론을 한번 노려봤었는데 드론 선택을 잘했습니다.
찍고 바로 드론 쭉 째야 돼.
네.
저그의 그런 추가적인 그 뮤탈리스크 선수가 아직 못 봤어요.
자, 이게 토스도 이거 눈치채면 바로 빼야 돼. 그러니까 뮤탈이랑 scourge가 많은 걸 보면 저 corsair가 잘리면 안 돼요.
뮤탈. 예, 다섯 기 정도만 보여주고 scourge 한두 쌍 다섯 기 정도 보여주고 다수의 hatchery에서는 히드라 모으는 추세를 많이 봤는데
그냥 무조건 다 살아가야 돼. 그러고 삼 대 이 치면 토스가 유리해져요. 이거 보고 형 빼야 돼.
네.
토스 빼야 돼 형.
시간차로 뮤탈을 조금 더 모았거든요.
자, 아카네,
토스 빼야 돼.
네.
아카네. 여기서 야, 이거 다 잡나요?
아, 아 토스 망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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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아니, corsair 왜 이렇게 잘 싸우죠?
야, 보세요.
근데 세 개 남았는데?
와, 결국은 어, corsair 다수와
보세요.
어, 원래 다 뒤지지.
그다음에 아카데미 상대방이 추가적으로 공중에다가 힘을 쓰고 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 형 빼야지 이제는. 이젠 빼야 돼. 이거 corsair 뒤지면 안 돼. 아, 재욱이 형 뭐해.
아,
아, 형 이젠 뺐어야지.
자, 여기서 끝까지 보다가
아이, 저거 유리해졌어 또.
예, 병력 생산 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아까 그 어, 여섯 시 쪽 전장 쪽에서 싸웠던 것 같은데 결국 그게
뮤탈스커지 많이 하면 돼요. 히드라는 업글이 안 좋기 때문에.
네.
크게 좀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분위기도 됐어요.
지금 제공권 싸움으로 경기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끝났다.
네.
제공권을 좀 잡았습니다.
아,
아, 저 체력 적은 저 뮤탈이 살아남았습니다.
네. 내기가 이거 스치기만 해도 터지는 뮤탈리스크가요.
그래, 뺐어야 돼. 아까 챔버 깨고.
아 본진 쪽에 아, 아까 그 전장에서 죽어서
아.
세 기 때만 살렸어도 지금 그럼 여섯 기인데.
그 corsair가 빠르게 회수만 됐었어도
네.
오!
좀 아쉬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체력이 원체 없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가
오. 네. 지금 오케이. 오. 자, 여기 좀 넘어와서 지금 여덟 시 쪽 자원줄 앞쪽에 병력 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여기 다 와야 돼, 토스는. 이길라면.
자, 이 싸움을 통해서 넓게 러커가 좀 배치가 돼 있어서 이 뚫어낼 수 있나요? 뒤에 추가 병력들이 계속 옵니다. 주력 병력들 이 전선에서 자, 과연 힘싸움을 통해서 이 병력을 제압하고 공격할 수 있을지.
아, 근데 지금도 그러니까 드라템이 다 와야 돼. 두 시에 있는 것도.
네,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어, 공격이기 때문에 싸우는 위치에서 dragoon 체력이 충분하면은 프로토스도 이득을 보는 만한 예, 지점이죠.
지금 토스가 잘 싸워야, 잘 싸울 수 있는 상황인데 모든 유닛이 와야 돼, 토스는.
근데 예, 저글링과 나머지 부대 병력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뽑혀져 있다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될 부분입니다.
아, 네.
그나마
자, 뒤로 들어가서
자, 센터에서 뒤로 보는 거 봤죠?
지금 프로토스가 싸울 만한 그 환경이거든요. 지금 아드레날린 gland, 아, adrenal gland 개발이 안 된 그 상황이었었고 직전 전투에서.
네. 그렇죠. 하지만 이 병력 양에서 자, 인구수에서 사십 가량 저가 지금 앞서 나가는데요.
자, 히드라 공이업 찍히니까 한번 과감하게.
네.
네, 그리고 이 다시 이만큼의 수량을 빠르게 뽑아낼 수 있거든요.
지지. 지금도 그냥 싹 다 가야 되는데 나 두시 먹은 것도 아쉬워.
아, 저글링에 갈리고 있습니다.
아, 미리
주력 병력 무너졌어요.
상황이 좋았으면 두시 먹어도 되는데 안 좋아가지고.
미리 또 빠져나가 있었던 병력이 뒤에서 덮치면서 야, 삼 층에서 지금은 어쨌든 끝까지 오는
네.
여기는 또 이제 언덕이라서 언덕이라 지키기가 쉽죠.
걸 놓쳤죠.
여기 있는 주요 건물들 다 쓸어버리나요?
열 시보다
쓰리?
오, 예, 과감한 투자죠, 이 정도면.
네, 지금 네 개로 지금 전황을 바꿔낼 수 있나요?
멀티 지키기가. 근데 지금은 멀티 지키는 그것보다
되게 필수적이었던 예,
오오오오.
털어야 된다는 거였어요. 제 말은.
상황이었었는데 이 김명운 선수가
네.
아니, 털어야 되는 게 아니라 싸움에서 이득을 봐야 된다는 거였어요.
defiler가 나와서 정면 전투에 신경 쓰다가 약간 놓쳤거든요.
네. 자, 여기는 주요 건물만 깬다면
예. 그러니까 랠리에 있던 지금 적의 병력들을 지금 이 위쪽으로 올려보내는 동안에 초토화가 되고 있어요.
네, 자, 여기는 주요 건물도 깨면서 시간을 벌
어?
어허.
수 있나요? 자, 어떤 거 먼저?
Spawning pool은 일단은 날아갔고,
자, 하나 챔버 먼저 깨고. 오!
예.
가장 늦게 좀 완성한.
자, 가능성을 살리려면 여기를 무조건 부셔야만 해요.
네, 자, 기회를 좀 만들 수 있나요?
지지.
이 공격을 통해서요.
아, 근데 이쪽 저글링만 좀 빨라요.
아, 재욱이 형 너무 아쉬운데?
몸통 빨라졌고요.
그렇죠.
아, 근데 이 언덕을 그 결국 통과 못하고 멀티에 데미지도 못.
재욱이 형 높게 왔으면 좋겠는데.
여기에 또 defiler까지는 갖춰지게 되면, 추가로 오게 되면, 와, 그냥 가서 밀어붙이네요.
예.
예, 물량 차이 좀 인구수 두 배 격차 그 이상으로 벌어졌어요.
러커 러커에다가 기본 병력이 좀 세진 상태라 가지고 취재.
취재!